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구일 일요일 G One 여덟 시 뉴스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의 유산을 계승하고 한반도 평화체계 구축을 위한 실질적인 논의를 이어갈 평창 평화포럼이 시작됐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인 이번 포럼에는 국내외 전문가들이 대거 참가해 평화와 경제 발전을 위한 구체적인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이 년 전 열린 평창 동계올림픽의 유산을 계승하고 한반도 평화 정착 방안을 논의할 평창 평화포럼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포럼은 최근 경색된 북미 관계의 여파를 뛰어넘어 한반도에 다시 한번 평화 분위기를 만들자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전현직 국가 지도자와 아이오씨 위원, 국제 평화 전문가 등 국내외 인사 이천오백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기조연설에 나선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은 한반도 평화 구축을 위해 성별과 세대, 국가를 초월한 노력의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Pyeongchang Peace Forum twenty twenty, with your active and sustained effort to, to this end, I'm confident that our world, including right here in the, on the Korean Peninsula, will flourish and be peaceful and harmonious and sustainable for the next generation and beyond.
이번 포럼은 단순한 학술적 사변적 논의가 아닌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통일 방안과 한반도 평화 정착 방안을 다루게 됩니다. 휴전 상태인 한반도를 종전 상황으로 만드는 실천 목표를 세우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구체적인 통일 방안까지 제시할 예정입니다.
유엔의 의제로 상정하고 어, 북한과 남한 아, 그리고 미국이라든지 관계 당사국들에게 전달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어, 실천하는 것을 어, 진행하고 있고 또 그것을 실천할 조직까지 이번에 출범하게 되겠습니다.
강원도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와 원활한 포럼 진행을 위해 열감지 카메라와 방역 부스를 설치하는 등 삼중 방역에 나서고 있습니다. 평화 지금 이곳에서를 주제로 시작된 이번 평창 평화 포럼이 답보 상태에 놓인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불씨를 되살려줄 수 있을지 세계인의 이목이 이곳 평창으로 향해 있습니다. G One News 김기태입니다.